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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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능한 미술 가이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이드는 바로 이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튜버 공백입니다. 음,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한 가지 질문으로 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혹시 좋아하는 화가가 있으세요? 아니면 유난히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그런 작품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미술이나 미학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도 모르지만 그래도 가끔 어떤 작품들을 보면 좀 위로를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에드워드 호퍼가 그린 어떤 고독한 순간들, 다비드 프리드리히가 그린 밤거리, 아니면은 압도적인 어떤 자연물들, 프리다 칼로 그림에 담겨있는 생명력이나 앙리 루소가 그린 환상적인 순간들, 이런 걸 보면 저는 뭐 작가나 시대상을 아무것도 몰라도 조금 마음으로 많은 위로를 얻었거든요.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굉장히 공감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살면서 한 번쯤은 이렇게 눈길이 가는 그림, 그리고 마음에 드는 작가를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책의 작가님은 한 화가와 그야말로 사랑에 빠지신 분입니다. 책의 작가는 정여울, 화가의 이름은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빈센트 나의 빈센트라는 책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출간됐어요. 작가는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정여울 작가님입니다. 이 책은 정여울 작가님이 빈센트 반 고흐의 흔적을 찾아다닌 십 년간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이에요. 일단 이 책의 디자인에 대해서 꼭 한번 얘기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보시면 이 표지가 정말 너무 예뻐요. 화면에서 이 색상이 잘 표현이 될런지 모르겠는데 그야말로 빈센트 반 고흐의 노란색입니다. 저는 빈센트가 그려낸 색들 중에 단연 노란색이 정말 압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인지 이 책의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넘기면 이렇게 각 장이 파란색과 노란색 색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 파란색 역시 빈센트의 그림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색이죠. 그래서 이런 색들을 보면서 책장을 넘기다 보면 어, 굉장히 잘 큐레이션된 미술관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정여울 작가님은 고흐에 대해서 남다른 열정을 가지신 분입니다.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는 열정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정여울 작가님이 스스로 이 빈센트에 대한 열정을 깨닫게 된 순간을 그린 장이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재밌었는데 여러분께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무언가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면서 그 사실을 의식하지 못할 때가 있다. 바로 너무 많은 사람이 좋아할 때다. 빈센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 나는 수많은 마니아의 행렬에 끼기가 쑥스러웠다. 빈센트와 관련되어 있다면 내용이 어떻든 화질이 어떻든 상관하지 않고 보는 족족 사모으던 내 모습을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다.
내가 왜 그랬을까? 마음의 위안이 필요할 때마다 내가 나에게 선물을 주고 싶다는 핑계를 대며 빈센트 화집을 사모았던 것이다. 빈센트의 그림은 힘겨운 순간마다 내 영혼의 등짝을 두들겨주던 위로의 손길이었다. 이렇게 내가 너무 유명한 걸 좋아하고 있으면 그 애정을 빨리 인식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깊게 빠져들지 못하거나 이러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정여울 작가님의 경우도 스스로가 빈센트에게 가진 애정을 뒤늦게 깨달았던 거겠죠. 자, 이후 정여울 작가님은 빈센트의 흔적을 따라 여행하고 빈센트의 눈으로 보고 빈센트의 마음으로 느끼는 사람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긴 여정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책이 바로 이 책이고요. 어, 저는 이 책이 빈센트 반 고흐에 대해 가장 따뜻하고 애정 넘치는 언어로 쓰여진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지 역사적인 어떤 사실들을 이야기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정말 한 사람을 애정어린 눈으로 바라봤을 때만 보이는 것들, 그런 표현, 그런 공감들이 느껴져서 덩달아 저도 좀 마음이 끓어오르는 듯한 책이었습니다. 저도 작년에 유럽 여행을 갔다가 빈센트의 원화를 본 적이 있어요. 그 경험만으로도 너무 압도적이었지만 어, 그 그림을 보기 전에 이 책을 보고 갈 수 있었으면 어땠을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책에서 특히 좋아서 몇몇 장들을 접어놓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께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빈센트의 광기가 아닌 빈센트의 분명한 예술관이야말로 더욱 참된 조명을 받을 가치가 있다. 빈센트는 행복한 삶과 위대한 예술 사이에서 양자택일을 하지 않았다. 그는 사랑과 행복을 꿈꾸는 소박한 사람이었다. 예술가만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 남자로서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어 했다. 특히 빈센트의 자화상에는 오랫동안 고통받아온 화가 자신의 인생이 고스란히 드러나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 우리는 그것을 정확히 묘사할 수 없지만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 타인의 고통을 정직하고 투명하게 응시함으로써 관객은 기이한 위로를 느낀다. 그는 아프고 나는 괜찮다는 비교 감정 때문이 아니다. 고통을 애써 다른 무엇으로 포장하지 않고 투명하게 응시함으로써 인간의 일, 당신의 일, 그리고 마침내 나의 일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힘 때문이다. 네, 어떠셨나요? 짧은 문장들을 소개해드렸지만 애정과 열정이 넘치지 않나요? 평생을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면서 살아온 빈센트가 만약에 이 글을 봤다면 정말 너무 행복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빈센트, 나의 빈센트라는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책 보면서 덩달아 빈센트에 대한 애정이 좀 샘솟았어요. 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화가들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글을 써준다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빈센트 반 고흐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에 고흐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책이고요. 그렇지 않다고 해도 좋습니다. 이 책의 아름다운 글과 그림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책, 좋은 리뷰로 돌아올게요. 모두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